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의 두려움을 경험합니다. 살면서 무수히 많이 겪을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대해 책은 우리에게 어떤 조언을 들려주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읽어드릴 책은 팀 페리스의 타이탄의 도구들에 나오는 구절이며, 두 번째로 읽어드릴 책은 오프라위프리의 언제나 길은 있다의 한 구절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라. 알랭은 우리가 두려움과 불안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한다. 당신의 삶을 너무 타인에게 맡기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진정 원하는 것과 향하는 곳을 알면 타인의 중요성은 뚜렷하게 약해진다. 당신이 걷고 있는 길이 모호할수록 타인의 목소리와 주변의 혼란, 소셜미디어의 통계와 정보 등이 점점 커지면서 위협적으로 다가온다. 알랭은 진정한 성공이란 평화로운 상태에 놓이는 것이라고 설명한다. 평화로운 상태를 얻으려면 주체의 삶을 회복하고 타인이 나를 이해하고 받아주기를 바라지 않아야 한다. 어떤 사람이 자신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다며 당신에게 화를 낸다고 해보자. 그의 얼굴을 천천히 살펴보라. 그는 당신의 이해 부족 때문에 화를 내고 있는 게 아니다. 이해받지 못하고 있다는 자신의 불안 때문에 당신에게 못되게 구는 것이다. 대부분의 화와 불안, 두려움은 이런 방식으로 세상에 존재한다. 그러니 당신은 타인의 반응보다는 자기 자신의 반응을 더 깊이 살펴야 한다.
타인에게 상처받는다는 건 결국 자신에게 상처받는다는 말에 다름이 아니다. 알랭은 계속 조언한다. 불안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이 순간에 좋은 일에 감사하는 것이다. 모든 것은 끝이 있고 모든 것은 사라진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한다. 규칙적으로, 의도적으로 잠깐씩 멈춰서서 그 사실을 즐길 줄 알아야 한다. 들에 핀 꽃을 보고 탄성을 지르면 사람들은 당신을 패배자라고 손가락질할지도 모른다. 지금 꽃을 보고 감탄할 시간이 있느냐고, 원대한 꿈은 없느냐고, 야망이 그것밖에 안 되느냐고 말이다. 하지만 경험을 더 쌓고 시련의 파도를 넘고 넘다 보면 언제부턴가 꽃 한 송이, 아름다운 구름, 모두에게 친절한 미소를 날리는 평화로운 아침 같은 일상의 사소함에 대해 생각하게 된다. 운명의 여신은 우리에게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인간은 그만큼 나약한 존재다. 해고에 대한 불안, 신체의 질병, 경제적 압박 등 조금만 상황이 틀어져도 우리는 쉽게 무너진다. 아주 약간의 좌절만으로도 그렇게 된다. 따라서 이 같은 나약함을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별 큰일 없이 무탈하게 지나가는 하루에 진심을 다해 감사할 때 극복의 길이 열린다. 감사야말로 불안과 두려움이 보내오는 운명의 여신에게 맞설 수 있는 인간의 가장 효과적인 무기다. 내 안의 두려움에게 괜찮다고 말하세요.
이것은 나의 전투이며 나의 승리였습니다. 나는 모든 악마와 모든 괴물을 평생 지고 다녔지만 빛을 비추자 깨달았어요. 아, 그들은 악마가 아니구나. 그들이 괴물이 아니구나. 용도 아니구나. 내가 그들을 더 비대해지도록 만들고 있었구나. 그들은 그냥 길을 잃은 나의 일부였구나. 가장 걱정하는, 가장 겁먹은 나의 일부였구나. 죽도록 무서웠구나. 그 두려움 때문에 짜증이 폭발한 거였구나. 이제 나는 그들에게 말해줘야 해요. 다 괜찮을 거라고. 그러면 그들은 모두 잠자리에 들 거예요. 나는 이 모든 일부의 어머니입니다. 한 번은 마음속으로 이 모든 것들의 위로 승천하며 이렇게 말했던 기억이 나요. 사랑한다, 두려움아. 이제 가서 자렴나. 사랑한다, 분노야. 너는 나의 일부야. 어서 가서 자렴. 괜찮아. 이젠 내가 알아서 할게. 부끄러움아, 사랑한다. 너도 내 마음 안으로 들어와. 이제 잠을 청하렴. 안전하단다. 난 널 사랑해. 난 널 떠나지 않아. 넌 나의 일부니까. 넌 우리 가족이야. 넌 절대 나를 떠나지 않을 거야. 사랑한다, 실패야. 내 마음 안으로 들어오렴. 좀 쉬렴. 고단하구나. 두렵구나. 너희들은 그저 아이일 뿐이야. 세상의 이치를 모르는 거지. 난 너희 모두를 사랑해. 너희 모두를 위한 공간도 갖고 있어. 이제 우리는 다 함께 앞으로 나아갈 거야.